여러분 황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금 같은 배당금을 받을 때까지 배당주를 매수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오십이 주 최저가 전략입니다. 요즘 좋은 재무제표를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 낮은 주가를 기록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 여러 개를 한 영상에 담고 싶지만 역시 시간 관계상 한 종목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슈피겐 코리아입니다. 스마트폰 케이스로 유명한 회사이고요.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금도 지급하는 중이지요. 시가총액은 이천오백억으로 소형 주식과 중형 주식의 경계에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오십이 주 최저가를 보면 사만 천육백 원인데 오늘 더 하락을 했으니 오십이 주 최저가를 갱신했다고 볼 수 있지요. 여기에서 하나 더 보자면 동일업종 피이알입니다. 동일업종 피이알이 이백 배가 넘는데 슈피겐 코리아 같은 경우 사 점 육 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건 재무제표를 한 번 더 확인해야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으니 뒤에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황금 거북이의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계신 시청자 꼬부기님들도 슈피겐 코리아를 보유하고 계신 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복리의 마법님 같은 경우 마이너스가 있어도 보유하고 있는 중이지요. 어떤 상황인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한 종목이 있거나 주식에 대해 함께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황금 거북이 오픈 채팅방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지금 시점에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 거북이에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단 황금 거북이가 요약해서 설명하자면 투자 기준 네 가지 모두 충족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요약한 버전을 말씀드리자면 매수 의견을 드립니다. 바닥을 다진다고 볼 수 있지요. 그런데 차트도 안 보여주고 재무제표도 안 보여주고 막무가내로 매수 의견을 준다면 누가 투자를 할까요? 황금 거북이만 보고 투자를 하면 안 되지요. 투자에는 언제나 참고만 하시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슈피겐 코리아의 재무제표를 함께 보겠습니다. 매출액이 매년 상승하는 회사는 좋을 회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오 년 연속해서 매출액이 상승했습니다. 특히나 이천십육 년에 비해 두 배가 넘는 상승을 한 모습입니다. 다만 이천이십일 년 매출액을 보면 조금 아쉬운 모습이 보입니다. 최근 삼 분기 실적 공시를 해도 매출액이 구백오십억으로 낮아진 편입니다. 그래도 오 년 연속 당기순이익을 기록하고 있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지요. 여기서 더 나아가 어떤 부분을 시청자 꼬부기님들이 봐야 할까요? 바로 영업이익률입니다. 영업이익률이 다른 제조회사들보다 높은 편이라는 것을 눈치챌 수 있습니다. 높은 영업이익률의 장점은 높은 유보율을 기록하는 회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재무제표는 대체로 무형자산 같은 소프트웨어 회사에서 볼 수 있는 이익률입니다. 원가 대비 이익률이 높다는 것은 좋은 수익성을 보인다고 할 수 있지요. 추가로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백 퍼센트 미만의 부채 비율에다가 자산과 주식의 시가총액이 비슷한 수준이라는 것을 피비알을 보고 알 수 있습니다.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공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영업을 시작한 지 십이 년도밖에 되지 않았지만 배당을 칠 년 연속으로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 년 평균으로 보면 일 점 칠일 퍼센트로 일반적인 배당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삼 년 평균으로 보면 이 점 일구 퍼센트로 높아집니다. 즉 최근 들어 배당을 지급하는 금액이 늘었다고 볼 수 있지요. 코스닥 시장에 상장한 이후로 계속 배당을 하는 모습을 보면 앞으로도 배당을 지급할 수 있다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주봉 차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장 초기에 사만 팔천 원, 약 오만 원부터 시작한 슈피겐 코리아는 크게 상승해서 고점이 무려 십칠만 육천 원입니다. 역시나 초기 상장 효과 이후로 주가가 하락을 해서 원래 주식 가치 수준으로 내려왔다고 볼 수 있지요. 그래도 매년 매출액이 증가했다는 점과 이천이십일 년에 매출액이 감소한 것에 비해서도 주가가 낮아졌기 때문에 저점을 다지는 중이라고 생각됩니다. 거래량도 이천십구 년 중순부터 점점 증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황금 거북이라면 슈피겐 코리아를 얼마에 매수를 할까요? 사실 현재 주가에도 황금 거북이는 매수를 한 상태이지만 한 번 더 매수를 고려한다면 일 차 지지선 사만 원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만 오천 원부터 하락을 하는 구간도 좋은 주식 매수 구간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동평균선 백이십일 선과 이백일 선 아래에 있고 이천이십 년 유월에 상승한 급등 물량이 전부 소화된 구간이라고 볼 수 있네요. 여섯 글자로 정의하자면 낙폭 과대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이천십구 년도 매출과 현재의 매출액이 비슷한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이천십구 년도 주가가 오만 원부터 팔만 사천 원 사이를 움직였다는 점을 들어 지금도 충분히 매력적인 주가 수준이라고 생각됩니다. 예전에도 많이 언급을 했던 내용이지만 한국은 내수로만 매출을 기록하는 회사는 주가의 움직임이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슈피겐 코리아는 대부분이 수출입니다. 다만 판매하는 제품이 케이스와 보호필름입니다. 그래서 슈피겐 코리아가 시장의 관심을 덜 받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직 황금거북이도 자세히 알아보지 못해서 주식 담당자에게 연락을 따로 하거나 업계에 있는 사람에게 물어본 것은 아니라서 사업보고서 위주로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스마트폰은 필수 재화라고 할 수 있지요. 스마트폰이 없던 시절도 그립고 아날로그한 매력이 있지만 이제는 스마트폰 없이 생활한다는 것은 생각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고가의 제품이다 보니 스마트폰에 대한 액세서리 시장도 성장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장의 규모가 커지는 산업에 있는 슈피겐 코리아는 미래 성장성이 있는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내수로 사는 회사가 아니라 수출 비중이 높은 회사입니다. 슈피겐 코리아는 아마존에서도 스마트폰 액세서리 분야에서 높은 브랜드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아마존에 진출한 국가들을 보면 미국, 인도, 중국이 있습니다. 이 세 나라만 해도 미국은 거대한 소비 시장이고 인도와 중국은 인구 대국으로 시장이 큰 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슈피겐 코리아는 좋은 시장에서 활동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지요. 물론 각 나라들이 현재 사용하는 플랫폼이 전부 아마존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쇼피도 있고 타오바오도 있고 다양한 플랫폼에서도 함께 진출을 해야 한다는 뜻이지요.
그리고 최근이라고는 하지만 십 개월 전에 외국계 펀드가 슈피겐 코리아를 매도한 단가가 육만 삼천 원대입니다. 현재 주가가 사만 원 초반이니 지금 매수를 해도 나쁜 금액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요. 황금 거북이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슈피겐 코리아 종목은 좋은 재무제표도 갖고 있고 일반적인 제조회사보다 높은 영업이익률을 기록하고 있으면서 현재 오십이 주 최저가로 낮아진 상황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낙폭이 과대한 종목이라 저평가 구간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다만 수출 기업이다 보니 전 세계의 경기 상황에 따라 영향을 받는 부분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슈피겐코리아 뉴스 두 개를 뽑아보았습니다. 슈피겐 코리아가 해외 영업 인력을 최근에 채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독일과 일본 시장을 겨냥한 해외 인력을 모집하고 있지요. 특히 일본 같은 경우 갤럭시 스마트폰보다 아이폰을 좋아하기 때문에 슈피겐 코리아가 진출하기 좋은 국가라고 할 수 있지요. 아래에 있는 뉴스는 팔월 말에 올라온 뉴스라서 조금 늦었지만 슈피겐은 인구 대국 중 하나인 인도의 판매처를 늘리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타타 그룹으로 한국의 삼성과 같은 위치에 있는 기업과 함께 손을 잡고 모바일 액세서리 제품군에 입점했다는 것이지요. 인도 같은 경우 아직 개발도상 국가이면서 인구가 조금 있으면 중국을 제칠 수 있을 만큼 인구 강국이며 점점 스마트폰 보급률이 증가되고 있는 중입니다. 실적은 감소했지만 앞으로 미래 성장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황금 거북이가 초반에 언급한 것처럼 슈피겐 코리아에 대해 매수 의견을 제시합니다. 실제로 황금 거북이 역시 보유한 종목이기도 합니다. 다만 황금 거북이가 샀다는 이유로 매수를 따라 하시지는 마시고 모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음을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도 황금 거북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내용은 오픈 채팅방을 이용해 주시고 멤버십 서비스에 가입을 해주시거나 개인적으로 후원을 해주시면 황금 거북이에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오늘보다 더 나은 영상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배당주 주식 유튜버 황금거북이입니다. 감사합니다.